오미크론 변이 감염자가 캐나다에서도 처음 확인돼 북미 대륙 등 사실상 거의 전 세계로 빠르게 퍼지고 있습니다.
오미크론의 위력이 상당할 것이라는 과학계 일각의 경고가 잇따르는 가운데 미국 보건당국은 확실한 전염력 등을 파악하기까지 이 주간의 시간이 필요하다고 밝혔습니다. 이광엽 기자의 보도입니다.
코로나십구의 복병으로 등장한 오미크론이 아프리카와 유럽 곳곳에서 감염이 시작된 이후 불과 며칠 만에 북미 대륙에도 퍼졌습니다. 캐나다 정부는 자국민 두 명에게서 오미크론 첫 감염 사실을 확인했다고 밝혔습니다. 캐나다 보건당국은 온타리오주 오타와 주민 두 명이 최근 나이지리아를 여행한 뒤 오미크론에 감염돼 격리 중에 있다면서 이들의 접촉자도 추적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. 장 이브 두클로 캐나다 보건장관은 관찰과 검사가 계속되고 있다면서 캐나다에서 오미크론 추가 감염이 나올 수 있다고 우려했습니다. 과학계 일각에서는 오미크론의 전파력이 델타 변이 여섯 배까지 높을 가능성이 있다는 추정이 잇따라 국제사회가 더욱 긴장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는 오미크론의 전염력과 중증 위험도를 파악하려면 몇 주 더 시간이 필요하다는 입장입니다. 다만 오미크론으로 인한 재감염 위험이 높아질 가능성이 있다고 설명했습니다.
This variant, but it is a variant of concern. And the scientists and manufacturer need two to three weeks to have a full picture about the quality of the mutations of this Omicron variant.
전염병 권위자인 앤서니 파우치 미국 국립알레르기 전염병 연구소장도 오미크론에 대한 확실한 정보를 얻기까지 이 주 이상 시간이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.
So this is a clarion call, as far as I'm concerned, of saying let's put aside all of these differences that we have and say vaccine-induced antibodies.
이로써 오미크론의 위력이 파악될 때까지 전 세계는 일단 최대한의 방어 전선을 펴면서 긴장 상태를 이어갈 수밖에 없게 됐습니다.
So it's not necessarily.
YTN 이광엽입니다.